둔산 일, 이, 삼 동 국민의힘 지역구 출신 홍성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십구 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고위험 암 환자의 중입자 치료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 촉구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작년 사월 연세의료원이 국내 최초로 중입자 치료를 도입했다는 소식이 세간에 전해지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세계에서 열여섯 번째로 설치된 중입자 치료기로 최첨단 암치료 기술을 국내에 선보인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중입자 치료는 양성자보다 무거운 탄소 입자를 가속해 암세포를 표적 파괴하는 방사선 치료법의 일종입니다. 기존의 방사선과 양성자 치료보다 암세포 파괴 효과는 높음에도 인접 정상세포에 가해지는 손상은 최소화되어 부작용이 적고 치료 후 환자가 겪는 고통도 덜합니다. 특히 중입자 치료는 짧은 시간 동안 고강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기존 방사선 치료의 경우 평균 스물다섯 차례가 소요되던 반면에 중입자 치료는 그 절반인 평균 열두 차례 시행되기 때문에 기존보다 두세 배 높은 치료 효과는 물론 환자들이 느끼는 편의성도 증대될 것으로 예견됩니다. 연세의료원은 전립선암을 대상으로 중입자 치료를 최초 도입한 이래 췌장암, 간암, 최근에는 폐암까지 중입자 치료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나아가 지난 오월 연세의료원은 회전형 치료기 추가 운영을 밝히며 연간 약 천이백 명의 암 환자들이 중입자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추산했습니다. 또한 서울대병원, 서울대병원, 세종충남대병원 등에서도 중입자 치료기 도입 계획을 발표함에 따라 전국적으로 중입자 치료의 접근성 확대에 대한 기대와 열망이 큽니다. 이처럼 암 치료 기술이 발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 확대됨에도 불구하고 중입자 치료에 드는 막대한 비용은 암 환자에게 커다란 제약으로 작용합니다. 암 환자의 암종과 임상에 따라 다르나 열두 차례 중입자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은 약 오천오백만 원에서 칠천만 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실손보험에도 포함되지 않아 이 비용은 모두 환자가 전액 부담해야 합니다. 기존의 치료법은 대부분 건강보험 급여 혜택이 적용되므로 본인 부담이 비교적 적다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 많은 환자가 경제적 이유로 중입자 치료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보다 삼십여 년 앞선 천구백구십사 년 중입자 치료를 시작한 일본은 그 효과성을 인정하고 이천십육 년부터 세계 최초로 건강보험을 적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환자 부담은 약 천만 원 내로 일본에서는 중입자 치료를 받는 환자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삼만 팔천여 명으로 누적 집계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유사한 선례가 있습니다. 중입자 치료 못지않게 뛰어난 치료법으로 알려진 양성자 치료는 이천칠 년 도입된 이래 이천십일 년을 시작으로 이천십오 년 건강보험 적용이 확대됐고, 그 결과 삼천만 원에 이르던 환자 부담금은 이백만 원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에 서서 병마사투를 하는 고위험 암 환자에게 중입자 치료는 중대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현재 높은 비용은 환자와 그 가족에게 큰 희망을 절망으로 변질시키기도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본질적인 책무입니다. 고위험 암 환자의 중입자 치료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은 국가 본래의 기능을 실현하는 당위적인 조치로 사료됩니다. 이에 본 의원은 고위험 암 환자가 지역과 소득의 차별 없이 치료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중입자 치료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강력히 건의드립니다. 이상으로 고위험 암 환자의 중입자 치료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